우리가 참 압도합니다. 빌립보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우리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걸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뭐야? 모든 것을 가능케 합니다. 모든 것을 기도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뭐 해야 되냐? 힘을 얻는 기도가 있어요. 우리가 힘을 얻는 이 아침 시간에 힘을 얻는 기도, 알겠죠? 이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아침에 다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렇죠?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한, 오력으로 충만한, 우리가 이 힘을 얻는, 힘을 얻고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답을 얻는 기도. 낮에는 뭐야? 답을 얻는 기도. 힘 얻는 시간, 답 얻는 시간. 우리가 이 시간이 있어요. 또 낮에는 뭐야? 수용하고 초월하면서 답을 얻는 낮에 이 시간이 분명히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야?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답을 얻는. 우리가 이 시간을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답은 낮에는 뭐야? 항상 답을 얻어야 돼. 그죠? 모든 것을 답을 얻어야 돼. 그리고 밤에는 집중하는 시간.
요거에 뭔가 밤 시간에 딱 집중하는 거예요. 이 깊이 집중하는 시간. 이 393 가지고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삼시대를 살리는 이 비밀 가지고 딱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 시간을 꼭 갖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기도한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는 뭐냐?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기도의 사람들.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그 인물이 누구냐? 다니엘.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은 하루 3번 기도. 이 바벨론을 변화시킨 사람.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3번씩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놀라게 만들었죠. 이 기도의 사람. 그리고 초대교회. 사도행전 1장 14절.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래서 초대교회 로마까지 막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변화시켜 세상을 다 바꿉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행전 3장 1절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 있어요. 그 안지뱅이를 일으키면서 뭔가 예루살렘을 완전히 막 변화시켜요. 유대를 막 변화시켜요. 그리고 바울이죠.
에베소 6장 18절. 무시로 뭐야? 성령 안에서 기도했다 했어요. 전 마게도냐 유럽의 뭐야? 다 바울이 가는 현장마다 뭐야? 그 세상을 변화시키는 바울은 뭐야? 무시로 24시에 그냥 이 기도, 이 비밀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는 현장을 다 변화시키는. 그래서 기도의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왜 세상을 변화시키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19장 30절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뭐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걸 다 끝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모든 걸 예수님이 다 해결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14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시행하겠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그렇죠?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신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는 뭐야? 새 은혜를 받아야 돼. 새 은혜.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은혜의 보좌. 날마다 우리는 새 은혜를 받아야 돼. 알겠죠? 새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다니까. 알겠죠? 그 성수대교 무너질 때 뭡니까? 그 떨어지기 직전에 탁 차가 멈춰 사는 사람들이 있어. 알겠죠? 근데 그거 지나가다가 탁 떨어져갖고 죽은 사람이 있어. 그 몇 초 사이에 막 생사가 갈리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그 몇 초 사이에 생사가 다 갈린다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이게 은혜입니다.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새 은혜를 받아야 돼. 새 은혜다, 이거죠. 이 은혜 속에 깊게 들어가야 돼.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 속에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저는 미국의 어떤 목사님, 사모님 뭐야, 싸우다가 뭐야, 그 비행기를 놓친 거야. 근데 그 비행기가 어떤 비행기냐? 옛날 그 9.12 테러 있잖아. 테러범이 그거 납치하고 그 미국의 세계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을 팍 박아갖고 백몇 층 그거 봐갖고 테러가 일어난 그 비행기. 그리고 싸우다가 막 그 비행기 놓쳐갖고 살은 거야. 이게 뭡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야. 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 그 순간에 막, 이 순간이야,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새 은혜를 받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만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하시겠다는 거야. 요한일서 5장 3장 22절 24절. 무엇이든지 응답하겠다 했어요. 근데 요한일서 3장에 보면 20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에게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켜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에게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구하는 바에게 그에게 받나니 계명을 지키는 자 무엇이든지 응답됩니다. 근데 뭐라고? 언약을 잡고 말씀을 잡고 기도하는 거야. 알겠지? 말씀 잡고, 이게 중요합니다. 언약을 잡고 기도해야 돼. 알겠지? 산중에서 이 주신 언약 딱 붙잡고 뭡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야 하나님만 응답하시는 거야. 언약 잡고 기도해라.
반주하다 언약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게 다 붙잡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만 세 가지를 주신 거예요. 기도하는 자에게 뭡니까? 세 가지를 주신 거예요. 기도하는 자 세 가지. 첫 번째 뭐야? 기도하는 자에게 뭡니까? 세상을 변화시키겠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도록. 증인되도록 세상을 변화시키겠다. 이게 누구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다 세상을 변화시키겠다. 알겠죠? 기도하는 자에게 뭡니까? 이 세상이 바뀌는 겁니다. 그죠? 현장이 바뀌는 거야. 이 기도하면 현장이 바뀌어. 그러니까 이 기도하는 사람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이 지역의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까. 이 우리나라 봐봐요. 이 100년 전만 해도 뭡니까? 그렇게 못 사는 나라가 이 복음이 들어오고 이 기도하는 사람은 뭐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를 복음하는 선교의 나라가 된 거야. 맞아? 이 기도하는 사람이 다 맞아? 이 기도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세상이 바뀌는 거야. 그러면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겠다는 거야. 능력. 이 능력은 뭐냐? 사도행전 2장 1절 오순절에 뭐야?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능력을 주시겠다는 거야. 능력은 뭡니까? 위에서부터 다 주시겠다는 거야. 성령의 능력. 맞아? 이거 세상에 주시지 않는 능력 주시겠다는 거야. 이 능력입니다. 우리가 이 능력을 받아야 돼요. 이 능력이 뭐냐? 오력이에요. 오력. 오력. 오력이 뭡니까? 영력, 그리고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게 오력입니다. 영역, 영적 힘, 하늘의 지혜, 체력, 경제력, 인력 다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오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력 충만하면 됩니다. 그렇죠? 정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세 가지를 주셔요. 세 번째는 뭐냐? 사람을 살리게 하신다. 사람 살리게 하십니다. 그의 사도행전 3장 1절 10절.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걸 주겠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래서 은과 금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그 성전 일문에 앉으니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안지뱅이를 복음의 능력 가지고 뭡니까? 치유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살리게 하는 겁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다 병들어 있다니까. 영적 재앙이에요. 정신병 시대, 마약 시대, 막 총기, 정신병. 지금 막 전 세계가 막 난립니다. 다 병들어 있어요. 영적 병자 시대입니다.
난리라고?
이거. 이게 그래 복음의 능력이 아니면 이 세상을 살릴 수가 없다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의 능력, 이 능력 받아야 세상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뭐 하면 되냐? 우리는 24시에 기도송. 24시에 이 기도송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24시. 24시는 뭐냐? 이겁니다. 평상시 기도입니다. 이게 24시. 평상시 기도 계속. 이게 기도다. 지금 내 뭘 생각하냐? 이 생각. 내가 뭘 생각하냐? 그게 기도라니까. 내 평상시에 내가 늘 뭔가 염려하고 있다. 그게 기도야. 걱정하고 있다. 그 걱정이 기도야. 그게 그대로 되는 거야. 그게 기도입니다. 내 생각, 무슨 생각합니까? 그게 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24시 기도는 뭐야? 평상시 내 생각의 기도야. 그래서 이 생각 속에 뭘 넣으라고? 393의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요게 24시입니다. 늘 생각해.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보좌 시공간 237의 빛이 하나님 형상 생기 생명력으로 나와 교회 업에 전무후무한 축복, 교회와 현장과 세계 렘넌트가 살아나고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가 살아나도록. 요게 이제 늘 393 기도, 요게 24입니다. 그게 늘 내 평상시에 내 생각 속에 그걸 누리는 거야. 그게 24입니다. 그렇죠? 내 생각 속에 내가 뭔 생각하냐? 그게 나라니까. 그게 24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뭐야? 5만 가지 생각 다 한다잖아. 그냥 생각대로 응답되는 거야. 생각대로. 근데 건강이 안 좋다. 늘 뭡니까? 늘 호흡이 짧어. 호흡은 건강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계속 호흡을 길게 하시기 바랍니다. 호흡이 짧으면 당연히 내 산소가 약해지니까 내 병이 생기는 거야. 몸에 병이 생기고. 호흡을 깊이, 알겠죠? 들어 마시고 깊이 내쉬고. 그리고 평상시 계속 하는 거야. 그렇죠? 호흡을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성삼위 하나님 오력으로 충만케 해달라. 보좌 축복 3시대 살리도록 계속. 알았죠? 요게 24입니다. 그러니까 이 393 기도와 호흡 요걸 계속 또 말씀을 누리는 거야. 내 생각 속에. 내 생각이 답니다. 뭐 생각하냐? 그래서 생각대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과 기도, 호흡을 다 연계시켜야 돼. 그렇지? 계속 393. 그러면 뭐가 만들어지냐? 하나님이 주신 기도 제목이 만들어져요. 기도 제목. 이때 하나님이 주신 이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기도 제목? 망대를 세우는 거야. 망대. 망대 세우라. 그래서 이게 이 망대입니다. 그래서 막 올해 70망대, 알았죠? 망대를 세우는 거야. 망대를 세우라. 계속. 이 망대가 뭐냐? 플랫폼.
그리고 플랫폼은 사람 모이는 거잖아요. 파수망대, 이 파수망대 빛으로 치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테나, 딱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예, 플랫폼 파수망대로 한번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망대를 성 만드는 것을 모이면 치유하고 뭡니까? 소통하도록, 힘을 얻도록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보이냐? 세 번째 비전이 딱 보이는 거예요.
2, 1,
비전
2,
바로 뭐야? 진주와
1,
서부경남 237 5천 종족 복음화. 비전. 왜 다 보이는 거 알겠죠? 그래서 진주와 서부경남 237 5천 종족 다 복음화하는 거야. 그게 뭐야? 기도는 뭐야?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다. 그래서 뭐만 하면 되냐? 24시. 24시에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 됩니다. 어떻게? 평상시에 뭐야? 내 생각, 무슨 생각하냐? 그 생각 속에 삼구상, 깊은 호흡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렇죠? 요걸 24를 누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망대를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현장을 복음화할 수 있는 증인으로 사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뭐야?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간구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고 십자가에서 모든 죄 저주 다 끝내신 그리스도로 날마다 충만한 그 비밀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게 하셔서 24시에 그 기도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한 주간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24 기도를 누리며 증인된 가정과 후대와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